오늘을 읽는 책, 문학평론가인 국민대학교 국문학과 정선태 교수와 함께합니다.
국민대학교 한국어문학부 국어국문전공 정선태 교수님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습니까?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입니다. 이런 날 이런 소설을 읽으면은 정말 아릿하게 뭔가에 걸려 넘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요.
예, 예.
오늘은 베트남을 대표하는 작가 응웬 옥뜨의 중편소설 끝없는 벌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이 작품은 10년 전에 이미 번역되었다가 이번에 다시 간행됐는데요. 베트남의 그 메콩강 주변에 살아가는 가족의 가슴 시리고 아픈 둥실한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소설에 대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소설은 그 그늘진 곳, 정말 사람들이 들여다보지 않는 곳, 그 내면 깊숙하게 그늘진 곳을 찾아가는 행로, 그게 소설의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하곤 합니다.
예.
이 작가가 보여주는 게 그렇습니다. 이 작가가 한국어판 서문에 쓴 글의 일부를 보면 이렇습니다. 저는 끝없는 벌판을 쓰던 당시 삶에 대해 특히 이름 없고 힘없는 사람들의 삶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저는 그들을 사랑했고 온 마음을 다해 그들의 속 깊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다음 마음속에서 절로 샘솟는 열망에 따라 글을 썼습니다. 내면 묘사보다는 그들이 어떻게 힘겨운 삶의 파도를 헤쳐나가는지 구구절절 풀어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특별히 의도하지 않았고 별다른 보충 설명도 하지 않았는데 독자들은 저의 작품을 보자마자 메콩강 이야기라 불렀습니다. 책을 읽을 때 저절로 메콩 강물이 자신들의 가슴속으로 흘러들어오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네, 작가의 이 말을 듣다 보면은 끝없는 벌판을 그대로 눈앞에 보는 듯합니다.
음.
이 소설은 남매가 있습니다. 디엔이라는 남동생과 나로 등장하는 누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어머니를 떠나보낸 아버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족이 살아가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자그마한 거룻배를 타고 하염없이 떠도는 겁니다. 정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눈이 맞아서 떠나고 난 다음에 아버지는 모든 걸 태우거나 버려버리고 자식 둘을 데리고 이곳저곳을 유랑하면서 오리를 기르면서 목수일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상처 때문인지 두 자녀에게 그렇게 각별한 애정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말로 얘기하자면 바람둥이이기도 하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 남매가 정말 진창 같은 삶을 헤쳐나가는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이 작품입니다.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작품을 읽고 나면은 뭔가에 걸려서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할 것만 같습니다. 참 잘 쓴 소설입니다. 베트남 작가들 제가 몇 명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바오닌이나 호앙민뜨엉에 못지않은 요즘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작가답게 베트남의 삶의 그 어두운 측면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제도 주제지만은 문장이 대단히 단단합니다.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중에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유럽이나 남미, 일본 소설도 좋은 작품들이 많지만 우리의 눈길이 자주 가지 않았던 베트남이나 필리핀 또는 인도네시아 쪽도 수작들이 아주 많습니다.
예.
이쪽에 관심을 기울여 보시면은 또 다른 문학 세계에 눈을 뜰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문장이 단단하다는 말을 했는데요. 소설을 읽을 때 아주 대단한 그 서사들, 그 역사적인 의미를 재현하는 것도 있지만 모든 것의 기반에는 단단한 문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소설이 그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싶어요.
음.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벌판에는 이름이 없다. 하지만 나와 디엔에게는 이름 없는 곳이 없다. 우리는 우리가 머물렀던 모든 벌판들을 추억과 함께 떠올리며 이름을 지어 불렀다. 우리 남매가 나무를 심었던 곳, 디엔이 뱀에 물렸던 곳, 내가 처음으로 생리를 했던 곳, 그리고 앞으로 다른 곳으로 흘러가게 되면 우리는 이 벌판을 이 여자의 이름으로 기억하게 될 것이다. 이곳을 떠올리면 분명 가슴이 욱신욱신 아려올 것이다. 네, 이런 식입니다. 문장 하나하나를 놓칠 수 없을 정도로 긴밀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룻배를 타고 이곳저곳 떠다니면서 어른들의 폭력성을 지켜보는 어린 남매들의 내면 풍경들도 선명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남매가 겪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그리고 있는 한 장면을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뒤로 우리는 태양, 별, 바람, 나무 따위로 방향을 잡는 법을 스스로 깨우쳤다. 벌판에서 길 잃었던 때를 생각하면 정말 웃음밖에 안 나온다. 더욱 웃기는 건 디엔 녀석이었다. 녀석은 원래 길을 헤쳐가는 재주가 뛰어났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그날은 그것도 대낮에 길을 또 한 번 잃게 된 것이다. 녀석은 언덕 한 가운데 갇혀서 길을 쓰고 헤매 다녔지만 빠져나올 길을 찾지 못했다. 그때 과자 바구니를 든 어떤 여자가 나타나 녀석에게 과자를 권했다. 배가 너무 고팠던 디엔 녀석은 개걸스럽게 그 과자를 10개 가까이 먹어치웠다. 으 하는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녀석을 찾아냈을 때 녀석의 배는 무언가로 가득 채워져 있었다. 녀석의 입가에는 진흙이 잔뜩 묻어 있었다. 주변을 왔다 갔다 하면서 둘러보았지만 사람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파란 풀로 뒤덮인 무덤 하나만 보일 뿐이었다.
음.
너무나 배가 고팠던 탓에 귀신에게 들린다는 표현을 쓰죠.
예.
들려서 흙을 과자인 줄 알고 먹었던 겁니다.
음.
그런 아주 고통스러운 상황들을 짐짓 무표정한 문장으로 그려내고 있는 솜씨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예.
이런 장면들, 남매가 삶의 고비를 하나하나 넘어가는 장면들이 독자들을 정말 가슴 아리게 하면서 살아가는 게 무엇인지, 삶의 이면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생각하게 합니다.
음.
조금 더 보겠습니다. 문장들이 너무너무 좋아서요. 생각 같으면은 밤새 읽어드리고 싶습니다만은 한 문장 더 보죠. 그래서 우리의 유랑 생활은 우기를 건너 건기, 다시 우기를 반복하며 오랫동안 계속되었다. 나는 시시때때로 사람이 그리워졌다. 사람들은 우리가 자리를 잡은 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저기 저 작은 마을에 살고 있다. 그리고 저기 저 읍내에 많이들 몰려 산다. 우리가 종종 들러서 쌀과 느억맘, 소금을 사는 그곳에, 다른 먼 지역으로 가는 버스가 항상 대기하고 있는 그곳에 사람들이 있다. 그뿐인가, 사람들은 바로 눈앞 가까이에도 있다. 그들이 추수를 하면서 풀어놓는 잡담과 웃음소리는 먹이를 찾아 꽥꽥대는 오리떼의 귓전에도 휘감긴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그립다. 아마도 우리의 삶과 저들의 삶이 나날이 낯설어지고 멀어지기 때문이리라. 저들은 돌아갈 집이 있지만 우리는 없다. 저들은 많은 이웃들 속에서 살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 저들은 아름다운 꿈을 꾸며 잠들지만 우리는 아니다. 거룻배 바닥에 비좁게 웅크리고 누운 우리는 꿈꾸는 법조차 잃어버렸다. 엄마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조차 사라져버렸다. 그것이 나와 디엔을 얼마나 슬프게 만드는지 모른다. 허나 꿈꾸는 법을 회복한들 엄마의 모습이 나타날지 어떨지 우리는 전혀 알지 못한다.
예.
네, 이렇게 적습니다.
예, 예.
사람들이 사는 삶의 터에서 떨어져서 외롭게 유랑을 해야 하는 나의 내면의 스산한 풍경들이 고스란히 전해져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어디 메콩강가 베트남에만 있겠습니까? 사람 사는 곳이면 어디나 이런 이들이 있게 마련이죠. 그들에게 눈길을 주는 게 이런 소설을 읽는 사람들의 몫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렇게 그 아버지는 어머니를 보낸 상처 때문에 삶에 적응을 잘 하지 못하고요. 그리고 이런저런 여성들과 관계를 맺지만 또 그것도 오래가지 못하고 금방 버리고 이럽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학대를 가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두 아이가 어떤 폐쇄적인 자기 세계에 갇히게 되겠죠. 그 과정에서 친구라고는 오리밖에 없습니다. 오리가 이끄는 대로 끝없는 유랑의 길을 이어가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보여주는 두 남매의 모습이 어떤지, 오리와의 관계가 어떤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이 소설의 가장 빛나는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예.
새로운 언어 세계에 빠져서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를 미친 연놈 취급하는 것도 개의치 않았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간 세상의 슬픔을 잠시나마 잊을 수 있다는 것이었다. 우리 남매는 오리떼의 사랑법을 배웠다. 어떤 이를 사랑하는 것으로 인해 아픔이 없기를 희망하면서. 하지만 디엔 녀석이 귀를 쫑긋 세우고 오리들이 하는 말을 듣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면 나는 깜짝 놀라서 쓰디쓴 눈물을 삼키지 않을 수 없었다. 어째서 이런 아픔이 생겨나는 것인지 슬픔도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없어 오리들과 마음을 나눌 수밖에 없는 것이다. 밤이면 밤마다 우리는 오리 우리 가운데에 걸린 전등을 켜기 위해 녀석들에게 살금살금 다가갔다. 녀석들은 우리를 알아보고는 아무런 요동도 치지 않았다. 조심스럽게 알을 꺼내들면서 나는 모호한 소리로 노래를 흥얼거렸다. 음을 낮추어야 하는 몇몇 소절은 소리를 제대로 내지 못했다. 오리들은 내 노랫소리에 아주 민감했다. 내가 소리를 제대로 내지 못했던 소절을 그 다음번에 기를 쓰고 고쳐 불렀을 때 녀석들은 금세 그 차이를 알아차렸다. 그러곤 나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다. 어라? 저번에 왔던 그 녀석 아니야? 눈먼 오리가 코를 킁킁거린 뒤에 웃으면서 말했다. 그 녀석이지 또 누가 있어. 목소리가 약간 달라졌을 뿐이야. 분명한 건 녀석의 심장 소리지. 아주 익숙한 소린걸 뭐. 어두침침하고 흐느껴 우는 듯하고 곧 떨어질 벼이삭처럼 매가리도 없고. 아빠, 그런 그 심장이 폭발하지는 않을까요? 왜 아니겠니? 눈을 감아보면 어떻게 될지 금방 알 수 있어. 오리들이 지껄이는 느닷없는 이야기를 듣고 나는 내 심장 소리를 듣기 위해 눈을 감았다. 오리들과의 소통으로 인해 우리는 적절한 형벌을 받았다. 새로운 세계와 더불어 우리는 그럭저럭 즐거웠고 그럭저럭 아팠다. 때론 무엇인가가 우리의 등 뒤에 서서 우리를 조롱하며 비웃는 것 같았다.
음.
네, 이 문장 하나만으로도 이 끝없는 벌판이라는 작품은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인간과의 소통이 절단된 상태에서 오리와 깊은 얘기를 나누는 장면이지요.
음.
그러니까 오리들의 의탁을 해서 자신의 고통을 다시 읽어내는 이 솜씨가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세상에 오리맛도 못한 사람들 참 많죠.
예.
그런데 이 소설에도 등장합니다마는 AI, 조류 인플루엔자 때문에 오리들을 집단으로 파묻어버린 장면들이 나옵니다.
음.
오리들의 생명뿐만 아니고 인간들의 밥줄을 끊는 행정조치의 그 야만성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가기 전에 한 문장만 더 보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그런 식으로 스스로 깨우쳐야 했다. 결과도 알 수 없는 걸 그냥 한번 몸으로 직접 겪어본 뒤에야 비로소 실체를 알게 되는 것이다. 이해하기 힘든 것들은 가슴속에 묵직한 체증처럼 계속 남아있었다. 그러다 보니 어떤 것에 완전히 통달하자면 우리는 그에 대한 커다란 대가를 치러야만 했다. 샛강가 나무 그늘 아래서 뛰노는 오리들을 가만히 지켜보노라면 갑자기 부끄럽다는 생각이 밀려들기도 했다. 녀석들은 결코 서로에게 속임수를 쓰거나 상대를 겁탈하거나 하는 법이 없었다. 이 땅의 악취를 풍기는 존재는 오리가 아니라 인간들이었다. 오리들은 짝짓기를 하기 전에 서로의 진심을 나누는 시간을 부드럽고 편안하게 그리고 충분히 가졌다. 절대로 천박하지 않았다. 오리들의 사랑법을 지켜본 디엔과 나는 큰 충격을 받았다. 세상에 우리가 예전에 알고 있던 세계와는 너무도 달랐다. 희열 속에는 사랑이라 불릴 만한 것들이 차고 넘쳤다. 몸을 가눌 수 없을 만큼 의욕에 찬 회오리 바람이 디엔의 가슴속에 일렁였다. 녀석의 가슴에 괴로운 회한만이 가득했을 때 그 여자가 우리 앞에 나타난 것이다.
아.
네, 오리들의 사랑법에는 존중이 있고 신뢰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인간들은 함부로 겁탈을 하고 함부로 상대를 무너뜨리곤 하죠.
음.
여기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남녀 관계라는 게 오롯하게 사랑과 신뢰로 가득한 게 아니고요. 남성에 의한 억압들, 학대들이 사랑의 이름으로 자행되곤 합니다. 이 소설의 마지막 부분이 충격적인데요. 여기 디엔의 누나인 나가 동네 악당들에게 겁탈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음.
이 장면을 읽다 보면은 정말 눈물이 저절로 앞을 가리는데요.
예.
이 구절을 제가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딸이 겁탈당하는 장면을 지켜보면서도 아버지는 아무런 짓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고서 딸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통과하는 다음에야 나타납니다. 그리고서 이야기가 이렇게 이어집니다.
음.
형편없이 구겨진 피투성이의 두 몸뚱이만 벌판에 남았을 때 태양은 다시금 햇살을 아른아른 뿌려주었다. 누군가가 하늘 높이 제비떼를 흩뿌려주었다. 제비들은 나무 이파리처럼 맥없이 떨어지지 않으려고 열심히 날개짓을 해댔다. 아버지는 윗옷을 벗어서 딸의 몸을 덮어주었다. 아버지는 딸의 주변을 엉금엉금 기어다니며 태양 아래 딸의 몸을 가릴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집어다 날랐다. 딸은 거의 죽어가고 있는 듯했다. 단지 눈을 가끔 깜빡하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을 뿐이다.
아이고.
처음 입을 열자 녀석은 아버지에게 물었다. 제가 아이를 뵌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버지.
아.
녀석은 얼마간의 두려움에 몸을 떨었다. 녀석의 몸속 깊이 회를 치는 무언가가 작지만 분명한 느낌으로 멍을 졌다.
얼핏 스쳐 지나는 생각에 딸은 눈물을 뚝뚝 흘렸다. 세상에 내가 아이를 낳을 수도 있어. 비록 잔인한 일이긴 하지만 녀석은 그것을 감수해야 한다. 녀석에게는 고난을 감수하는 것 자체가 몸에 익은 습관이었다. 그래, 아이 이름은 반드시 트엉이나 니엉 또는 지우 혹은 수엔, 흐엉으로 지어야지. 아빠 없는 아이지만 반드시 학교를 다니게 할 거야. 아이가 한평생 즐겁고 생기 발랄하게 살 수 있도록 보살펴줘야지.
아, 이게 성폭행에 의해서 생긴 임신인데 낳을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게 이게 폭력과 죽음을 어떻게 넘어설 것인지에 관한 이 작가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 고통스럽고 아픕니다.
아이고 세상에.
네, 이 마지막 문장만 마무리하고 말씀드릴게요.
예.
엄마의 가르침으로 때때로 어른들의 잘못도 용서할 줄 아는 속 깊은 아이로 키워볼 거야. 이 마지막 문장이 끝난 다음에 긴 여백이 이어지는데요. 이제 끝났습니다마는 죽음을 넘어서는 고통스러운 여성 화자의 독백이 정말 가슴에 먹먹하게 와닿습니다.
예.
쉽지가 않아요. 이 소설 읽기가. 정말 아름다운 소설인데 그 아름다움은 우리의 삶의 지옥 같은 풍경. 여기는 내란이 할퀴고 간 영혼이라고 표현을 쓰는데요. 내란이 할퀴고 간 영혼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어떤지 정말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동생 디엔도 떠나버린 상황에서 동네 건달들에게 겁탈을 당한 여성 화자의 목소리가 너무나 아파서 오랫동안 잊지 못할 작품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베트남 하면 또 화려한 경제 발전을 떠올리기 십상인데 이면에 어두운 지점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소설은 또 우리에게 잘 이야기를 해줍니다.
예. 예.
해서 어디 베트남 여행 가시거나 하실 때 이런 베트남 작품들, 바오닌 소설도 좋고요. 왕민뜨엉 작품도 좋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응웬옥뜨 소설도 좋습니다. 그리고 메콩강을 보시면서 여기 이 남매 이야기, 아프고 서러운 이야기도 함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참. 그러니까 이제 뭐 통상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은 치안기관에다가 뭐 신고를 한다든지 임신을 할 수 없도록 어떻게든 사후 조치를 취한다든지 이걸 우리는 생각할 텐데, 아이고 애 낳을 생각, 키울 생각, 성폭행당한 그 순간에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 아이고 정말 참. <laughs>
그러니까 소설이 참 어찌 보면 잔인하기도 하죠. 우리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예, 예, 예.
그리고 이 소설 전체에서 얘기하듯이 성폭행이 일상적으로 벌어지고요.
예.
그런 걸 보고 자란 소녀가 정말 이 지옥 같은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어찌할까를 고민한 끝에 이런 결론을 끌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이런 어른들 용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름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 소녀가 눈물 섞인 목소리로 우리에게 전하는 음성을 떠올리면서 어떻게 인간과 관계를 맺어야 할 것인지 다시 한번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예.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아름다운 작품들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아유, 별 말씀을요, 교수님. 이런 일들이 현실 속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간과하고 사는 것이 더 문제지, 이런 내용이 불편하다고 마다하고 배제하는 거, 그게 온당할 수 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인간은 천사의 모습과 악마의 모습을 두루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소설이 그런 것 같아요. 인간의 천사의 모습보다는 악마의 모습을 가감없이 드러내주는 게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응웬옥뜨의 끝없는 벌판도 그런 작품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정선태 교수님, 오늘 끝없는 벌판, 이 시간에 처음으로 접하는 베트남 소설이 아닐까 싶은데, 예, 베트남 분들은 이름이 너무 <laughs> 어려워가지고 제가 응웬옥뜨, 예, 응웬옥뜨, 1976년 작가네요.
1976년에 태어났습니다. 네.
예, 베트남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 응웬 옥뜨의 작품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자, 교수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